배산 진입로입니다. 오늘 배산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마치 경주에 있는 왕족들의 무덤과 유사합니다. 연산동 고분군을 보고 있습니다. 물은 음, 엄청나게 큰 무덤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. 어, 이게 어느 시대의 무덤인지 아, 나중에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아, 그 규모가 엄청나네요. 자, 고분군에 대한 설명 안내문이 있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고분군은 삼국시대, 삼국시대에 조성됐다고 합니다. 오 세기 후반에서 육 세기 전반에 조성된 삼국시대 고분군으로 부산지역 고분군 중 유일하게 거대 봉분이 남아있다. 황인산 북쪽의 지맥인 배산에서 어, 북쪽으로 뻗어나온 산등성이 정상부를 따라 십팔 개의 봉분이 일렬로 배치되어 있고, 어, 경사진 크고 작은 무덤 천여 개 이상이 있다. 아, 드디어 정상을 밟았습니다. 해발 이십오, 이백오십육 미터 배산. 어, 저는 뭐 여기에 두 번째인가 왔는데 정상은 처음 밟아봅니다. 어, 보기보다는 힘이, 힘이 드는 산이네요. 어, 낮다고 우습게 볼 산은 아닙니다. 일단 정상을 밟았고요. 둘레길 한 바퀴 돌고 내려갈 계획입니다.
자, 이곳이 배산의 진입로도 되고요, 하산 지점도 됩니다.